오케이, 이런우연이 <laughs> 아, 이이 이런 아, 어. <laughs> <is your> <laughs> 이또 넘길 줄 알았어 일이세팅아 3, 3, 제발 좀 떨어지지 달라고 지금 제발. 총 하나 없어 아, ك... 그거라도. 했는데... 아, 청... 오 불아 개많네 뒤야 뒤야 뒤 야아 아야 씨발 또또 있지 않나? 아아아 한팀 근데 더 있을 맞아 돔을 깔아 나이스 yeah. 죽였는데? 이너너 너 힐부터 빨아 려. I n e e 리이제우이가 이트에는 성공했다 이거. extended energy mag here level 4 extended heavy mag here level 2 여기 우리 집이다. 맞다 맞다. 맘 편히 먹자. 어, 발소리 들리는데? 넘치에는 어 어. 하나 것도 탄약이 없어. 너뭔 탄인데? 탄탄 여기 한 스택. 이거 이거 퀵깔 테니까 여기 우리 3층 어, 먹자. 나도 살살 살살 아, 어, 아 아팠어. 이 발로 마. 아, 어. I'm down. 콜업. 리로 m d e o 나이스. 야 이번에 진짜 이 스테이크 짱나갔다야 근데 탄이 없는데? 절진시켜, come on, c o m m u s i n g Phoenix. 여기 중탄 있다 내 앞에. 뒤에 봐봐. 바닥에. 탄이 없어, 클났다, 죽됐다탄 없다. 아, 카빈이 있나? 근데 지금 그거, 그거 없어. 아, 경탄이? 어, 경탄, 지금 없어. 우리 셋다 경탄이네. 조졌다 이거 이거 조졌다 나, 나탄 파밍도 안는데나나탄 여섯 발이야 And 책 보고 또 경탄인 줄 알았어 right <laughs> 너 빠르니까 여기 오른쪽 집 작은 집탈아 나는 여기 왼쪽 집 탈게. s u p p 제발 어린덕고요. 와, 와, 어떻게 이렇게 탄이 안날 수가 있지? 좋다. 와, 나 와, 에바야. Light ammo here. Extended light. I found a hop up here. Anvil receiver. Care package over there. Let's get on that. Rápido, rápido! Cereb here. Oh Cravo! Oh Cravo! Craver here. I'll use it, 하나가 마스티프라 아쥐새 존나 뿌려놨어 어 아, 내가 경탄 버려놨어? 어 내가 버렸어 거기 2층 찌금미층 같이 니다나 이제 그거 필요해 중탄 포빈 안에 들어가도 될것 같은데. Okay. Faster, faster, faster. 뭔 소리야? I 소리야? 차차소리안나차차 차. 어, 차 차, 차, 차. 문 열려 있는데. 촌소리다촌소리다 어? 와, 여기 싹다털려있네 컵이네, 쏘리리나리나 쏘리나. 쏘리나. 쏘리 차가이 얘기가 되겠는데 이뭔 소리야? 어어 어. 왼쪽 왼쪽 애탄만 졸라리 나오는 울탄이라 졸탄 존나 없어.

Finish the squad. That's how you get the job done. Are touching up? Only half the squad the left. Need more juice. Using a Phoenix kit. Shield cell here. body shield here. left lay ammo here. 아, 근데 중탄이 진짜 너무 높다. 중이 바깥에서 행복해. 오케이. g i v e me my shield recharge. 우리 비 붙을까? 말까? 붙을까? 응. 붙어붙어 리로딩. 탄종와아나좀다 나, 나 졸라렸다. 제사제운다 아, l i 싸운다 n to t

아니야? 안들이야안어 아, 어갈게 나도 도안 죽어. The... 아, 나있어 거의... right 아, 나어 아, 도어 아, 어도 아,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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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계속 다걷가 위한 거. 오, 케이니까 조금 스이볼게 여기 중탄도 꽤 많고 여기에서 계속 있다가 쌈이 들었는데. c a r package over there. 보급이 있긴 한데 안 갈. 아아 스마일 있다 가지말자 가지말자 나나 얼굴 보여주지 말자 어차수 없는데 링 바깥이야 쟤뭐야 <belt> 소리? 쟤네는 먹었고, 쟤네는 먹었고, 쟤네는 먹었고, 쟤네는 먹었고, 쟤네는 먹었고, 갈게. 는 먹었고, 쟤네는 뭐었고는 거야? 뭐, 뭘 써? 굳이? 뭐 아니. 우리 링 아닌데? 굳이? 샷 e 탄 얼마나 있어? 아 많아 나그 n g s We're a l r e a d 내가 걸러... i d e the next r a n g 아니, 왜쉬냐고 여기 말고 그냥 여기로 가자. 먹었어? 아 먹었어, 먹었어. 그냥 우리가 굳이 내 먹고 있잖아. 그리고 저, 이쪽에서 소리 들리는 굳이 저기 차지 쓰는 애들한테 셀탄나할 여기 있어. 여기 싸운다. 여기, 여기, 여기에 사람 다들을집거로 여기 있어다 b r e 스 k i n 순아, 순아. 해 여기서. 아, 여기도 여기 있다. 스나다 스나 이제 집 안에 들어가자 <laughs> 우리 여기 집안에 있다 굳이 나갈 필요가 야 여기 사람 있다 어 깨졌다 아빡이 깨졌다 여기도 한 라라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링이 살짝 우울 쪽이네. 네 분데? 우리 그냥 이집 안에 있어도 되겠는데? 나가지 말자. 링 아니네. 링왜 이렇게 좋아? 아, 샷건 볼트 없어서 좀 아쉽다. 링 개좋아. 여기 뒤돌, 뒤돌 수도 없어. 여기 링 때문에 진짜? 막혀서. 다른 분으로 들어올 수도 없어. 아, 개꿀. 개꿀. 지들끼리 아싸. 싸우다가 허버 허버 들어오면. 어, 야, 진짜 들어올 때가 여, 이쪽 문이랑 여기 두 개밖에 없는데, 문이? 들어올 곳이 없어. 두, 두 분데 싸우다가 죽. 아, 허버 허버 이쪽으로 들어오겠네. 아, 근데 우리도 이제 딴데 가야 되네. 아, 여기, 여기 문 열면 그거구나. 그냥 문 열고 여기 테라스 2층에 있으면 되겠는데? 다음 링? <laughs> 절대 안 싸워. 절대 안 싸워. 절대 안 싸워. 어, 총소리 싸운다 저기서 싸우는 것 같아. 저 항공 모함에서 싸우는 것 같거든. 항공 모함이랑 여기 왼쪽 아래다. 지들끼 싸운다. 그래, 바짜우인 링개 좋죠? 그그 킬로그 뜨면 가자. Not far f 개꿀 구경. 지금 항공모함을 여기 왼쪽에서 싸우는 거. t seconds, dears. The ring's close and we're cutting away. Close. w a h out of opening t h s y 이거, 야, 이거 뭐야? 우리 공 아이지. 저기 끝에 있다. 저기에서 싸우고 있다 우리 링 위치 해져 본데? 그니까 쟤네가 여기로 와야 돼. 아, 이 다음 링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제발 여기로 와. 아, 이제 파이널이라서 극한야는데 아이고. 아이고. 뭐야, 뭐야? 아, 연구하아링 근데 쟤도 안 오고 우리도 안 오고 개웃기다 이거 아니 이 세분데 뭐냐고 야 이거 깝빠만 빼만 왜냐면 둘 곳도 없고 이 가운데는 제 기준이거든 지금 지금 아, 웃자냐 <laughs> <laughs> <우짜냐>, 이거 <laughs> 탄...당만 에 어떻게? 그럼 우리 우리가 점프패드 깔고 가는 수밖에 없겠는데요. 좋잖 30초만. 바에 매시면 돼요. 뭐지 아래에. reckon 아 저기 그.. 그.. 그게 있긴 하구나 이트셋 봐줘 최종 라운드 끝나면 어떻게 돼? 이제 점점 줄어들어 우리 가야 깨소? 돼 어어어 어, 어. 어디 갔어? 나 아래 너 어, 내려갔어? 아니 아냐 야, 야나내 나, 나 떨어졌거든. 뭐야 여기? 개싸움이다 이거. 야, 야 제발 제발 제발. 여기 여기 여기. 구분대야 개개 개망 개만개만 오른 여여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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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이 새끼 혼자 봐. 이 새끼, 이 새끼. 어. 뭐야? 야야제제제제 할 수, 할수 제발, 제발, 제발. 지붕아, 너할할있있 지붕아, 이할수 있어. 지붕아, 지붕아, 끼이 새끼. 이 새끼. 이 와 미쳤나 이거 아개재이다 치풍아 잘했어. 치풍아. You are the Apex champion. 야, 진짜 우리 이 전판에 이스테이트에서 오초컷 당하고 그다음에 와. 잘했다. 잘했다.